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달 사월 이십육일 날에 국회에 법안이 발의된 남북교류 협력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법이 북한의 공항 및 건설, 인프라 확충에 사조 사천억을 들여가지고 북한의 아홉 개 공항을 건설하겠다는, 건설하고 정비하겠다는 법안입니다. 우리나라 살기도 개판이고 대한민국 전역을 다닐 수 있는 기차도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국가 빚이 눈덩이처럼 쌓여가는 이 마당에 이들은 사회 곳곳에서 북한에 돈을 퍼주지 못해서 완전히 미치고 환장한 놈들입니다. 이번 이 북한의 아홉 개 공항 건설 정비안을 보면은 삼지연공항, 평양 순안국제공항, 원산국제공항 이 세 곳은 건설공항으로, 거점공항으로 개발 및 인프라 구축을 하는 사업이고요. 신의주공항, 청진 나선공항 있죠. 그 다음 그 어랑공항은 일반공항으로 개발 및 인프라 구축 일 차 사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사업으로는 만포공항, 정평공항, 또 인산공항은 일반공항인데 인프라 구축 이 차 사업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용역 연구 보고서가 인천시에서 용역 보고서를 만들어내는데, 북한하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임종석이 청와대 예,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있던 임종석이 경문합 이사장으로 취임하고 난 뒤 북방경제로 남북을 잇는 다리가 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임종석은 지자체를 돌아다니면서 남북, 남북 협력의 중심이 되어준다면 국제정세의 변화와 상관없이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남북 협력이 가능하다라며 지자체를 끌어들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은 중앙정부가 북한을 지원을 못하면 지자체가 지원을 하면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지금 화성, 김해, 수원, 고성, 강명 등 여러 지자체들이랑 업무 협약을 맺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통일부 장관 이인영이 남북 경제교류법 개정안을 발의를 합니다. 여기에 북한 내 사무소 설치도 있고 법 개정안은 입법 예고되어 있고 대북 접촉 절차 간소화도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임종석은 지자체를 이용해서 대북 지원을 하게 하고 이인영은 법을 바꿔주고 이렇게 이들은 일사천리로 짝짝꿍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둘 다 경문앱 출신입니다. 인천시가 인천공항 대북교류 거점 육성 용역 개시 이 보고서를 발주한 것이 이천이십 년 오월입니다. 용역비 일억 삼천만, 일억 삼천오백만을 들여가지고 만들어냈습니다. 이들은 국민 세금 사조 사천억을 들여가지고 북한의 공항 아홉 개를 짓자라며 인천시가 일억을, 일억 이상을 들여가 구체적인 검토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발의안에는 인천국제공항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의안번호 제구천칠백구 번으로 향후 북한의 비핵화 등 남북관계 개선으로 남북 간 교류 활성화와 북한의 대개방이 가속화될 경우 인적, 물적 지원의 원활한 운송을 위해 남북 항공노선 개설 및 북한의 낙후된 공항 개설의 신설에 대한 개선 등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북한에서 비행기 타고 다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내일 먹을 밥, 밥도 없어가지고 북한 인민들이 다 죽어간 판에 이 개새끼들은 김정은이 살리려고 이렇게 북한에 있는 공항 아홉 군데를, 예? 짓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존 법대로 하면 이 공항을 짓지를 못해요. 북한 공항 개발은 인천공항공사 사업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개정 법률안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법을 개정해 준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국가철도공단법이라는 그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를 했는데 이건 역시도 한국철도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인데 국가철도공단의 업무 영역에서 남북 간 철도망 연결법입니다. 이 법 역시 같은 날 사월 이십육일 날 의안 제구천칠백십이 번인데 제안 이유 내용을 보면 국가철도공단의 업무 영역에 남북한 간 철도망 연결 및 북한 철도 현대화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하고자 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미 노무현 정부 시절에 북한이랑 철도 연결하려고 했죠. 그게 경인선이랑 동해 북부선입니다. 이 철도가 어떻게 연결되느냐면 서울에서 도라산, 개성, 평양, 신의주, 선양 이래갖고 중국 일대일로와 연결되는 것이고, 개성에서 원산, 함흥, 김책, 나진으로 이렇게 두만강까지 해가지고 러시아로 연결되는 선이 하나 있고, 그리고 원산에서 우리나라 금강산, 그 또 제천, 또 강릉 이렇게 철도를 놓겠다는 것인데, 임종석이 파주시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을 발족을 했고 고성군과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임종석은 지자체를 돌아다니면서 밑거름을 그리고 민주당은 같은 날 국가철도공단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이 법을 박상혁이라고 있는데 박상혁이가 등 열세 명이 인천국제공항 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 십삼 명, 십 인이 같은 날 동시에 발의를 했습니다. 이 법이 한꺼번에 올랐는데 박상혁은 민주당 김포을 예, 출신입니다. 이들은 임종석 입에 딱 맞는 법을 만들어 가지고 발의를 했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여러분? 이 두 사람은 한마디로 한양대 학생회장 출신이고 학생운동을 하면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은 경력도 똑같습니다. 박상혁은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생이고 임종석은 천구백육십육 년 사월생입니다. 임종석이 대통령 비서실장 할 때 박상혁은 국회에서 출장소 역할을 하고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 주사파들이 전국 곳곳에서 짜고 치는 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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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한, 시나리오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지금 정말로 썽이 났어. 임종석이, 이인영이, 박상혁이 이 국민들이 비난이 쏟아지자 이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는 거 아십니까? 지자체가 진행한 사업이라서 자기들은 몰랐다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착착 아기가 맞았는데 몰랐다고 합니다. 아니, 국민들을 얼마나 개돼지로 보지 않았으면 어떻게 이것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응? 상대편한테 없는 죄를 싸질러 놓고, 이게 도대체 이해가 됩니까 도대체 여러분? 이런 놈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할부하고, 예, 우리 국민 세금을 주고 이런 놈들한테 있는 것입니다. 국회가 문재인 청와대로 앉혀놓고 우리 국민들이 깜짝 속아가지고 민주당에 백팔십 석이란 거대 여당을 만들어주니까 야당도 무시하고 입법부가 입법부 역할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청와대 견제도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착착 앉아서 이렇게 일사천리로 이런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자체를 돌아다니면서 정부 차원에서 북한에 지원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지자체를 꼬셔가지고 지자체가, 응? 북한하고 연계해서 사업을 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법까지 만들어 갖고 하는데 어떻게 같은 날 사월 이십육일 날 똑같은 법이 이렇게 철도법과 공항법이 올라옵니까? 여러분이 알다, 알다시피 철도, 공항, 고속도로까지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과연 북한 그 이천오백만 인민들이 먹고 사는데 좋아지겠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북한이 전쟁하기 쉽게 대한민국을 쳐들어 내려오게 쉽게끔 만들어주자는 것 아닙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도 전국토가 철도가 되지 않아서 육이오 전쟁 끝나고 칠십 년이 넘는 동안 철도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낙후된 지역도 있는데, 이자들은 밥만 처먹고 우리 국민 세금 쳐받아가면서 날마다 하는 짓이 북한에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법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같은 민족으로서 북한 인민들한테 밥이 가고 쌀이 가고 돈이 간다면 왜 안 도와주겠어요? 그런데 이자들이 만들어 놓는 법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것은 김정은이, 김정일이, 김일성이 좋으라고 하는 법밖에 더 됩니까? 북한의 이천오백만 국민 중에, 인민 중에 비행기 타고 마음대로 여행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급한 게 북한의 공항입니까? 철도입니까? 각 도에서 도로 지나갈 때도 여행증명서가 있어, 있어야 갈 수 있는 데가 북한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법을 만들어 국민 세금 사조 사천억을 쓰겠다는 이 나쁜 새끼들이, 이것들이 우리나라의 역적이 아니고 뭡니까? 이런 놈들이 지금 대한민국 이 땅에서 이 나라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놈들을 보면서 앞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정권만 바뀌면 정말로 박정희 대통령 같은, 전두환이 같은, 전두환 대통령 같은 이런 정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용기 없으면 대통령 하려고 나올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삼층 교육대를 만들어서 이런 놈들 정말로 완전히 삼 일만 뺑뺑이 돌리면 다 항복합니다, 이놈들. 우리 국민은 지금 죽어나고 우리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고 우리 청년들은 평생 일해도 집 한 채 못 사는데, 이놈들은 국민의 돈을, 국민이 낸 세금을 적국에다 못 갖다 퍼줘가지고 안달에 나 있는 것 아닙니까? 각 지자체가 일조 원짜리 사업 하나 떠오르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도 자기 돈 아니라고 무조건 북한에다가 몇 조 원씩 갖다 퍼주겠다는 이런 발상들을 하고 있는 이 나쁜 새끼들이 이, 이 나라의 여적이 아니고 누가 여적입니까? 반드시 우리는 정권을 되찾아서 이놈들에게 엄벌을 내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모르게 자기들 마음대로 야당을 제껴놓고 이렇게 방맹이질을 두드려가면서, 예? 이 법을 날치기 법을 통과시켜놓고 법을 이렇게 착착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과연 이게 우연이겠습니까? 이놈들은 각처에 앉아가지고 자기들 맡은 임무에 충실히 지금 열심히 북한을, 김정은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같이 나이가 어느 정도 되는 사람들은 그때쯤 되면 죽어도 괜찮겠지만은 지금 앞으로 살아갈 우리 젊은 청년들, 이 청년들이 통제받고 표현도 제대로 못하고 이런 나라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이자들은 당 이름까지 민주, 민주라고 해놓고 민주, 정의 이런 말만 쓰는데 이들에게 과연 민주주의, 민주주의가 있습니까? 자유민주주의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명박 시절, 박정희 대통령 시절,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보다 지금이 자유가 더 보장이 되었습니까? 이 개새끼들은 지금도 옛날보다 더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 언론의 자유를 막고 표현의 자유를 막고 온갖 방송들은 엉터리 보도로 자기들 마음대로 짜집겨서 방송을 날마다 해적기고 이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불과 사 년 만에 이런 놈들을 우리가 언제까지 두고 봐야 되겠습니까? 반드시 정권 바뀌면 이런 놈들은 전부 다 청소해서 한 명도 대한민국에서 적국을 이렇게 하는 놈이 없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놈들이 말하는 독재정치, 박정희 대통령, 독재정치, 군부정치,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사는데 무슨 지장이 있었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이놈들이 눈에 가시처럼 생각하는 그 영웅적인 대통령들 그대로만 하면 됩니다. 이놈들이 제일 싫어하는 일만 우리 국민들이 하면 돼요. 그런데 이 얼간이 같은 대개문들은 그 소리에 솔깃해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엉망으로 만든데도 여전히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것이 정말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는 이 남북교류 협력에 관한 법률 개정안에 대해 가지고 이 법이 얼마나 악법이고 북한을 이렇게 하는 법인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면서 여러분께 이것을, 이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제 방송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저에게 좀 실탄 많이 주시면, 그 실탄 딴 것도 아닙니다. 저 돈 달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구독만 많이 해주시면 제가 앞으로 일일이 이런, 이런 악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